순교자 나는 함께 걸어가며 지나간 일을 속삭입니다. 손을 맞잡고 산과 들을 따라 친구가 되어 걸어갑니다. 손을 맞잡고 산과 들을 따라 친구가 되어 걸어갑니다.
안녕하세요. 순교자와 나는을 사랑해주시는 복덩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는 지금 봉고차를 타고 서울을 빠져나가고 있는데요. 옆에 우리 강반장님께서 수고해주고 계십니다. Let's go. 자, 저희는 지금 어디를 가느냐? 뒤에 최수지 수녀님도 함께 계신데요. 수녀님, 저희 어디를 가는 거죠?
저희는 호두과자가 유명한 천안으로 갑니다.
네, 호두과자 먹으러 <laughs> 천안에 가신다는 최수지 수녀님 거기서 내려드리고요. 저희는 천안을 찍고 대전으로 향할 예정인데요. 천안과 대전 어떤 연관성이 있을지 순교자의 나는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아, 그래서 갔구나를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한번 가볼까요? Let's go!
자, 저희는 드디어 대전광구 한국순교복자수녀회 대전광구에 도착했습니다.
네.
수녀님, 저희 순교자의 나는인데 왜 수녀원에 오게 된 거죠?
아, 바로 이 수녀원이 또 우리 순교자와 관련한 또 중요한 곳이기 때문이죠.
음, 그런가요?
저희 수녀원이 괜히 순교복자겠습니까?
예. 저도 성지순례를 가다 보면은 모든 성지에 저희 수녀님들이 계신 걸 볼 수 있는데, 그러면 반대로 관구원이지만 순교에 관련된 무엇인가 있다.
그쵸. 아, 그럼요. 또 우리 또 순교자 현양에 또 앞서는 수도회가 아니겠습니까?
아, 예. 음, 그렇군요. 오늘 잔뜩 기대가 되는데요. <laughs> 어떤 내용을 어떻게 나눌 수 있을지 그러면 간단하게, 예, 맛이라도 좀 보여주시죠.
아, 네.
간단하게.
이 <laughs>
간단하게. <laughs> 간단하게. 예.
오늘 만나보려고 하는 순교자는 이제 일단 신부님이세요.
오.
신부님이시고, 그리고 굉장히 전교, 전교에 특출한, 특출난 그런 신부님이세요.
네. 전교왕? 오, 궁금한데요.
네. 그리고 이 신부님이 순교하신 때는 천구백오십 년대입니다.
육이오.
네.
아, 그러면 지난번에 합덕성당에서도 페랭 신부님과, 오, 네.
그렇죠. 그때 신부님도 이제 육이오 때 순교를 하셨잖아요. 네, 오늘 만나볼 이 신부님께서도 육이오 때 순교를 하셨습니다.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바로 성함은 데시레 폴리 신부님이세요.
네. 폴리 신부님.
네, 한국 이름으로는 심응영 데시데라도 신부님이라고 불리셨습니다.
네. 어, 자, 폴리 신부님. 그리고 오늘 이거 복자 수녀의 대전 광고에서 어떠한 이야기가 펼쳐질지 많이 궁금한데요. 그럼 처음에 어디로 이동하는 게 좋겠습니까, 수녀님?
먼저 우리 신부님을 기억할 수 있는 장소가 바로 이 수녀원에 있어요.
음. 아, 그래요?
네, 그곳으로 먼저 가보실까요?
좋습니다. 수녀님 한번 가보실까요?
네.
네. 네, 저희가 또 우리 신부님 오늘 설명을 좀 간단하게 듣고 이 자리로 왔는데요.
네. 음, 네.
뒤에는 또 비석이 보이는데 이 비석과 연관해서 신부님 좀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네.
여기 보이는 이 비석은 천구백팔십 년에 이곳 천안 본당이 있던 그때 당시 신자들, 네, 신자들이 신부님을 기억하면서 세운 비석입니다.
음. 아. 아, 그런가요?
네. 이 데시레 폴리 신부님께서는 이 천안 본당에 천구백사십팔 년에 부임을 하셨어요.
음. 어.
그런데 이제 겨우 이 년밖에 지나지 않은 천구백오십 년, 그쵸, 육이오 전쟁이 이제 터지게 되었죠.
전쟁이 터졌죠. 네.
그래서 신자들은 이 신부님을 찾아와서 피신하시라고, 얼른 도망가시라고, 우리 신부님 살아야 하니까.
아. 그렇죠.
네, 그렇게 권고를 이제 권유를 했는데 신부님은 이런 지하에 거절을 하십니다.
어떤 말씀으로 거절하셨나요? 궁금합니다.
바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자기 나라를 두고 도망을 가? 그건 역적이야.
어.
그런데 더군다나 신부가 자기 본당을 버리고 도망을 가?
버리고. 음.
그건 신부도 아니야.
어.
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서는 양들을 지켜야 하는 그 목자의 임무를 다하시기 위해서 이 본당을 지키셨습니다.
예전에 교황님께서 말씀하시는 정말 양들의 냄새가 나는 목자이셨군요.
그럼요.
아, 마치 또 이런 생각이 나는데, 수도자가 수도원을 떠나?
네. 수도. 그럼?
수도자가 아니야!
아니죠. <laughs> 네.
엄마가 아빠가 아이를 떠나? 그건 부모가 아니야!
네, 그만.
그거, 아, 예.
<laughs> 아우, 그만하세요.
유치원생, 유치원, 예. 그만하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자, 그래서요.
네, 그래서 신부님은 이 본당을 지키시다가 이제 팔월, 천구백오십 년 팔월 이제 본당에 쳐들어온 북한군들에게 체포가 되셨습니다.
음. 음. 네. 아.
그런데 이 보-, 북한군이 쳐들어오는데도 신부님은 오히려 당당하게 천주교를 믿으라 이렇게 전교를 또 하셨다고 해요. 신부님은 이때 체포가 되셔서 대전, 현재 대전 목동에 있는 당시의 프란치스코 수도원으로 압송이 되셨습니다.
음. 음. 아.
그래서 거기에 이제 수감이 되셨다가 이제 구월 이십삼일에서 이십육일 사이에 북한군들이 이제 퇴각을 하면서 거기에 수감했던 많은 사람들을 그 뒤에 언덕으로 끌고 가서 다 처형을 했습니다.
음. 네네. 아. 자, 저는 그래서 쭉 수녀님 이야기를 들으면서 폴리 신부님이 더 궁금해졌어요.
네.
이분이 어디서 오셨고 어떤 삶을 사셨고 어떻게 또 한국까지 오셨는지 요런 이야기.
네.
또, 또 하나는 또 창설 신부님, 저희 설립자 신부님과 또 관계가 있다는 얘기도 얼핏 들었는데요.
음. 네, 조금 있으세요.
아, 그래요?
네.
그럼 그 이야기를 좀 들으러 장소를 좀 옮겨볼까요?
네, 네.
네, 가시죠, 선생님.
조금 전에 제가 궁금했던 부분 있죠?
네.
폴리 신부님은 누구신가? 그리고 이어서는 창설 신부님과 저희 관계가 있다고 하시는데 저희 설립자 신부님과 어떤 관계가 또 있으신지도 궁금합니다, 수녀님.
네. 음, 네. 어, 데지레 폴리 신부님께서는 프랑스 분이시고 천구백일 년 열일곱 살이 되었을 때 파리해방 전교에 입회를 하셨어요.
어. 음. 아, 네네.
네, 그리고 나서 천구백칠 년에 사제품을 받고 그 후에 오신 곳이 바로 이 한국입니다.
고. 아, 그렇다면은 나이 계산하면 스물네 살, 다섯 살 때 오신 거 아니에요?
그쵸. 굉장히 젊을 때, 바로 어릴 때 오신 거죠.
와, 그렇네요.
네, 오셔서 바로 인천 현재 답동주교좌 성당, 당시에 제물포 본당에 임시 주임으로 잠깐 부임을 하셨다가 이제 충청도 결성 본당으로 주임, 초대 주임으로 발령이 나셨습니다.
네. 음. 네네네네. 네, 아. 네네네. 결성이라면 어느 지역이죠? 저희가 합덕이랑 좀 잘 알고 있는데.
지금은 이제 홍성군, 네, 현재 홍성군에 위치한 곳이 결성 본당인데요.
홍성군. 네네.
어, 이 결성 본당에 부임을 하셨는데 이 신부님께서 이 결성 본당에 와서 보니 이제 겪으시다가 보니 한 냉담자가 이제 회두를 하고 그 변화를 하는 모습을 보시면서 이렇게 생각을 하셨어요.
음. 음. 아. 네네.
아, 이 지역에 순교자들의 피가 드디어 싹을 트기 시작하는구나.
아.
이미 이제 순교자들에 대한 그런 현양의 마음을 갖고 계셨던 것을 조금 엿볼 수가 있고, 해미, 해미의 첫 번째 공소가 설립될 때에, 이제 새로운 공소가 설립될 때에 신부님께서 이렇게 생각을 하셨어요.
음흠. 네네. 음.
이 새로운 시작이 비록 작은 겨자씨 같지만 하느님의 은총과 순교자들의 힘을 통해서 큰 나무가 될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하셨습니다.
어. 갑자기 악상이 하나 떠오르는데요. 겨자씨 자라나서. 자, 다 같이요. 큰 나무 되듯. 맞나요?
네, 그렇게 <laughs> 생각을 하시고 또 유명한 격언이 있죠.
네. 격언이 있다면 어떤 말씀이에요?
순교자들의 피는?
그리스도의 씨앗입니다.
네.
아, 마치 짠 것처럼.
네, 이 격언의 증명이 되기를 기대하셨다고 합니다.
네. 아, 그러니까 그 말이 여기서 실현이 되는구나라는 걸 보셨겠네요.
네, 네. 그렇죠.
실제적으로.
네.
어, 그렇군요. 좋습니다. 창설 신부님과의 관계도 궁금합니다, 선생님.
그 후에 이제 신부님께서 어, 이제 다른 서산 본당에도 부임을 하셨고, 그리고 용산 예수성심 신학교, 네, 그때 교수 신부로 재직을 하셨는데, 이때 노기남 대주교님이 가장, 가장 존경했던 신부님이었다라고 해요.
음. 음. 아, 네네. 음. 네네네.
이 폴리 신부님이.
아, 폴리 신부님을.
네, 그 얘기는 이제 노기남 대주교님과 이제 동문이셨던, 이제 동기였던 우리 창설 신부님, 방유룡 레오 안드레아 신부님께서도 폴리 신부님에게서 수업을 들으셨다는 얘기겠죠.
네. 음. 예. 그렇겠네요. 그렇게 연관이 되겠네요.
네, 네. 어떻게 보면은 이 폴리 신부님이 계셨던 이 본당 이 자리에 우리 수녀원이 들어오게 된 것도 이제 하느님의 어떤 역사하심이 아니었을까.
오. 음. 음. 아. 우연이 아니었다.
아, 그럼요. 다 하느님이 이렇게 다 마련을 해주셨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아, 다 이유가 있었군요. 또 하나 또 폴리 신부님 하면 또 전교 얘기를 빼먹을 수 없잖아요, 선생님.
그렇죠.
음, 그러면 저희가 또 이 넓은 또 산책길을 걸으면서 한번 전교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가시죠, 선생님.
가시죠.
네, 그럼 저희가 전교 이야기를 또 안 해볼 수 없잖아요, 선생님. 그럼 저희 이 넓은 관구원을 산책하면서 전교 이야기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네. 네.
가실까요, 선생님?
네네.
예. 자, 그래서 전교 이야기 어떤 이야기였습니까?
신부님이 이제 강원도 원주 본당에 이렇게 부임을 하셨을 때 일인데요.
네. 네.
이제 신부님이 음, 가톨릭 청년회, 이 젊은이들이 어떻게 선교를 하는가, 그것을 이렇게 집중을 하셨어요.
음. 아. 네.
그런데 저도 이렇게 보니까 강원도 원주 본당에서의 이 청년회 활동이 굉장히 독특하고 또 특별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어, 어떤 면에서 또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선생님?
이 청년회가 음, 가난한 교우들, 그리고 죽는 순간에 이제 대세를 받은 그런 이들의 장례를 치러 주었어요.
음. 네. 음. 아.
그 최양업 신부님의 부친인 성 최경환 프란치스코가 순교자들의 시신을 수습해서 장례를 치러주고 했던 것처럼 이 강원도 원주의 청년들도 이 도움이 필요한 이들의 장례를 대신 치러주고 대가 없이 도움을 주고 또 이 고인을 위해서 기도할 교우들을 또 모으고 장례 비용을 모으기 위해 모금도 하고 그러한 활동을, 그러한 전교 활동을 했던 거죠.
네. 예. 음. 음. 어. 네. 음. 네. 아, 그 전교 활동을 폴리 신부님께서 직접 함께.
함께. 네, 그렇게 보시면서 이 전교 활동으로 많은 이들이 이제 입교를 하게 되었고, 왜냐하면 이들이 베푸는 그런 헌신, 그 모습에서 애덕을 느꼈던 거죠.
오. 네. 음. 네. 음. 네. 아, 그럼 그때 열심히 전교했던 그것 때문에 북한군이 쳐들어왔을 때도 전교를 하셨다.
아, 네. 이 폴리 신부님은 전교에, 예, 아, 최고였어요.
전교의 왕. 아, 그렇 전교 이야기가 이거밖에 있을 리는 없을 것 같은데요, 폴리 신부님이니까.
아우, 그럼 더 많죠.
아, 그러면 저쪽으로 이동하면서 한번 이야기 해볼까요?
네.
네.
<laughs> 이게 또 전교에 관한 재미있는 일화가 하나 있는데, 신부님은 이렇게 고해소에 신자들이 고해성사를 보러 들어오면은 꼭 물어보셨어요.
음. 네. 네. 어.
이웃에게 전교했느냐.
아, 당신은 이웃에게 전교했습니까?
아, 네. 그러니까 어떤 한 신자가 이제 성사를 봐야 되는데 고해소에 들어가면은 신부님이 전교했냐고 물을 게 뻔하니까 이, 시-, 이 신자가 이제 들에 나가서 밭에 일하고 있는 사람에게 당신은 종교를 믿는 게 있나요?
어. 네. 음. 음. <laughs> 그렇죠. 어.
그랬더니 아직 없습니다.
어. 네네.
그러니까 이제 시-, 그 신자가 아, 그러면 성당도 가까운데 어떻게 천주교를 믿어보지 않겠느냐.
어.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아, 아직은 우리가 너무 바빠서 그럴 시간이 없습니다.
아. 음. 음음.
이 신자가 뭐 이 정도면 되겠지. <laughs> 이러고 고해소에 들어갔대요.
<laughs> 아, 그래 들어가서 아.
<laughs> 일단 물어나 본 거죠.
그렇죠.
<laughs> 하긴 했으니까.
<laughs> 하긴 했네, 하긴 했네.
네, 그 정도로 폴리 신부님이 이제 신자들이 전교를 하게끔 그렇게 이끄셨고, 가시는 본당마다 이제 가서 신자들을 만나면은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아, 그렇구나. 네. 음. 네.
내가 한국에 온 것은 한국의, 한국인들의 영혼을 구하기 위해 온 것입니다.
아.
그런데 나는 민족도 다르고 한국말도 잘 못하니까 여러분이 나를 좀 도와주십시오.
그렇죠. 음.
여러분이 대, 나를 대신해서 전교를 좀 해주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하, 정말 겸손하게 청하신 것도 있지만 신자들이 전교를 할 수 있게 이끌어 주셨던 거죠.
아. 네. 사실은 또 전교라는 것이 내가 그 하느님에 대한 사랑이나 그 체험, 맛이 없다면 전교가 쉽지 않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폴리 신부님은 완전히 하느님에 젖어 계셨군요.
네.
네, 선생님 그러면 이제 폴리 신부님이
네.
되게 좀 안타까운 또 그런 죽음을 맞이하시잖아요.
음, 그쵸.
그 현장으로 좀 가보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그럼 우리 차를 타고 한번 이동해 볼까요?
네. 한번 가볼까요?
자, 점프샷 아시죠?
네.
점프 한번, 네, 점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점프. <laughs>
하나, 둘, 셋. 컷!
점프 진짜 좋아해.
네, 저희는 지금, 어, 대전 관구를 나와서 대전 목동성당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관구원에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수녀님께서 좀 아쉽다, 요 이야기가 좀 빠져서 아쉽다는 이야기가 있어서 수녀님 통해서 한번 이야기를 좀 들어볼까 하는데요. 수녀님 어떤 이야기가 좀 아쉬우셨어요?